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시험 실기문제 33회 실기시험 1편입니다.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1번입니다. 식탁에서 의자에 앉아 식사하는 동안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게 한다. 틀렸죠? 등받이가 있는 의자라야 합니다. 없는 틀렸고요. 의자 안쪽 끝부분에 걸터 앉게 한다. 이 부분도 틀렸죠? 의자 안쪽 깊숙이 앉게 해야 합니다. 대상자의 발바닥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한다. 아닙니다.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야 합니다. 발바닥 전체가요. 팔꿈치를 의자의 팔받침대에 올려놓게 한다. 예, 팔꿈치가 식탁에 팔꿈치가 올라갈 수 정도로 의자를 깊숙이 밀어 넣어줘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도 틀렸죠. 의자에 올려놓게 한다. 팔받침대에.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에 오게 한다. 네, 맞습니다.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에 오게 합니다. 네, 식탁에 팔꿈치를 올릴 수 있도록 의자를 충분히 당겨줘서 자연스럽게 식사하게 한다가 맞고요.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에 오게 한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2번입니다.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은 오른쪽 편마비입니다. 식사 중 사례가 들리면 미지근한 물을 먹인다. 사례 들렸는데 미지근한 물을 먹이려면 기도로 넘어가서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사례 들렸다라면 그렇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먹인다? 아닙니다. 턱을 들고 목을 뒤로 젖혀 음식을 먹인다. 턱을 들고 목을 뒤로 젖히면 기도가 열립니다. 그래서 음식이 기도로 들어가게 돼서 어려움 당하게 되죠. 아니죠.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다. 오른쪽 편마비인데 오른쪽을 밑으로 하면 안 됩니다. 왼쪽을 밑으로 해서 옆으로 누워서 식사를 먹게 해줘야 합니다. 숟가락을 왼쪽 입술 옆에 대고, 그렇죠. 오른쪽이 위로 가고 왼쪽이 밑으로 갔죠. 건강한 쪽이. 그 건강한 쪽 입술 옆에 대고 음식을 넣어준다. 네, 건강한 쪽의 입술 쪽으로 넣어줘야 합니다. 식전에 신맛이 나는 음료를 주고, 이렇게 되면 침이 많이 고이게 되고, 그렇습니다. 기도로 넘어갈 확률이 높죠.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숟가락을 왼쪽 입술 옆, 건강한 입술 쪽의 입술 옆쪽입니다. 3번입니다. 의식이 없는 대상자의 경관 영양을 돕는 방법. 예, 비위관으로요. 자, 영양액은 체온보다 낮은 온도로 아닙니다. 체온과 같은 온도라 해야 됩니다. 낮은 온도 그러니 틀렸죠. 영양액의 주머니를 침대 높이와 맞추어, 침대 높이가 아니고요. 위장보다 높은 위치로 가야, 그렇죠. 예, 뭡니까?
그 압력에 의해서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위장보다 높은 위치입니다. 침대 높이가 아니죠. 비위관이 빠지면 최대한 빨리 밀어넣는다. 비위관을 빼거나 밀어넣는 것은 요양보호사의 업무가 아니죠. 이것은 간호사 등의 업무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틀렸습니다. 영양액은 1분에 50ml 이상 주입되지 않도록 주의한다. 네, 맞습니다. 1분에 50ml 이상 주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구토 증상이 보이면 잠시 중단한 후에 다시 주입한다. 구토 증상이 보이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영양관 밸브를 잠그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시설장이나 간호사장에게 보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영양액은 체온 정도로 데워서 준비합니다. 체온보다 낮다 틀렸고요. 영양액의 주머니는 중력에 의해서 흘러내려와서 위장 속으로 들어가도록 뭐 한다고요? 위장보다 높은 위치. 그 다음에 비위관이 빠지면 밀어넣는 것은 요양보호사의 임무가 아니라 간호사의 임무다. 그래서 틀렸고요. 영양액은 1분에 50ml 이상 주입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구타 증상이 보이면요, 비위관을 잠그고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합니다. 4번입니다. 대상자의 물약 복용을 돕는 방법은 계량컵이 없는 경우는 종이컵을 이용한다. 틀렸습니다. 계량컵에 의해서 정확한 cc를 맞추어서 복용해야 합니다. 약병 라벨이 붙은 쪽을 잡고 용액을 따른다. 맞습니다. 라벨 붙은 쪽을 잡고 라벨이 붙지 않는 쪽으로 용액을 따릅니다. 약병 뚜껑은 뚜껑 안쪽이 아래로 향하게 하여 놓는다. 뚜껑 안쪽 위로 향하게. 그렇죠. 뚜껑 위쪽이 바닥으로 가게. 그렇게 쉽게 말하면 뒤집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4번 계량컵에 남은 물약은 약병에 다시 넣어 보관한다. 버립니다. 색이 변한 물약은 따르기 전에 흔들어서 아닙니다. 색이 변한 물약은 버립니다. 답은 2번입니다. 5번입니다. 대상자의 눈에 안약을 넣을 때 옳은 위치는 그냥 답을 찍죠. 그렇습니다. 하부 결막낭 중앙입니다. 눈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하부죠. 이 하부의 눈꺼풀을 밑으로 내리게 되면 나타나는 흰자위가 있죠. 그것이 하부 결막낭입니다. 예, 하부 결막낭 그 중앙에서 이쪽으로 약 1 내지 2cm를 바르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하부 결막낭 중앙이 되겠습니다. 침상에서 배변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주변을 조용하게 해준다. 부담이 돼서 변의를 느끼지 못하게 되겠죠. 조용하게가 틀렸죠. 약간의 소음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바지를 내린 후 혼이불로 덮어준다가 아니고 덮개로 덮은 후에 바지를 내린다. 이렇게 돼야겠죠. 침상 머리를 올려 배에 힘을 주게 한다. 맞습니다. 배변하는 동안 피부 상태를 관찰한다. 이렇게 되면 부담을 느껴서 배변이 없어지게 되겠죠. 좋지 않습니다.
배변을 항문에서 요도 쪽으로 닦아준다? 아닙니다. 요도 쪽에서 항문으로. 그렇죠. 앞에서 뒤로 또는 요도 쪽에서 항문 쪽으로 닦아준다. 이래야 맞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침상머리를 올려 배에 힘을 주게 한다가 맞습니다. 다음입니다. 대상자의 배설물을 관찰한 결과 시설장에게 보고해야 하는 경우는 답을 먼저 찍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변에 점액질이 섞여 나오는 경우, 다른 것은 문제가 없죠. 대변에 점액질이 섞여 나온다, 피가 섞여 나온다면 그렇습니다. 대장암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이럴 때는 보고해야 합니다. 8번입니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이동변기 사용을 돕는 방법은 왼쪽 편마비입니다. 소독약으로 세척할 수 있는 이동변기를 사용한다. 맞죠? 이동변기를 대상자의 왼쪽에 놓는다. 왼쪽 편마비면 이동변기는 어느 쪽으로 가야 합니까? 그렇죠. 건강한 쪽, 오른쪽으로 놔야겠죠. 그래서 왼쪽 그랬으니까 틀렸고요. 이동변기 앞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준다. 이동변기 앞에가 아니라 이동변기 뭡니까? 밑에. 그렇죠? 밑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줘서 미끄러지지 않게 해줘야겠죠. 이동변기의 높이는요, 침대 높이와 같게 해죠. 높게가 아니라 같게 한다. 이동변기를 하루에 한 번 아닙니다. 매번마다. 그렇죠. 배설하는 때 매번마다 세척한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9번입니다. 허리를 들어 올릴 수 없는 대상자의 기저귀를 교환하는 방법은 허리를 들어 올릴 수 없는 대상자입니다. 둔부를 들어 방수포를 깔아준다. 기저귀 안에 속지를 대준다. 기저귀를 하루에 3번 교환한다. 몸을 옆으로 돌려 눕히고 기저귀를 교환한다. 그렇죠. 허리를 들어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둔부를 들거나 이런 건 다 맞지 않죠. 몸을 옆으로 돌려 눕히고 기저귀를 교환한다. 네, 4번이 맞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유치 도뇨관을 하고 있는 대상자의 소변 주머니 관리 방법은 소변 주머니를 세척하여 재사용한다. 재사용 틀렸고요. 소변 주머니를 하루에 한 번 비운다. 매번 찼을 때마다 비워야겠죠. 3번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는 잠근다. 네, 맞는 표현이고요. 소변 주머니는 아랫배보다 높게 위치시킨다. 아니죠. 방광보다 낮아야만, 그렇죠. 중력으로 흘러내리겠죠. 높게 위치시키면요, 이미 흘러내린 소변이 다시, 그렇죠. 방광으로 들어가면서, 예, 문제가 생기게 되죠. 세균이 옮겨가게 되겠죠. 소변 주머니의 배출구가 바닥에 닿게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는 잠근다입니다. 11번입니다. 치아가 없는 대상자의 입안을 깨끗이 닦아내는 방법은 목젖까지 깊숙이 닦는다. 이렇게 되면 구토를 하게 되고 어려움 당하게 되죠. 목젖까지 깊숙이는 틀렸습니다. 마른 거즈를 사용하여 닦는다. 예, 거즈에다 물을 묻혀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닦아야 되기 때문에 마른 거즈는 틀렸죠. 윗 잇몸을 먼저 닦은 후에 아래쪽을 닦는다. 맞습니다. 똑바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 후 닦는다. 좋지 않습니다. 예, 옆으로 누인 자세나 또는 똑바로 누웠다면 세워서 앉은 자세 또는 그렇죠, 상체를 올린 자세에서 닦아야 합니다. 입안을 닦아내는 이 주변의 물기도 닦아줘야 하죠. 그래서 맞는 답은 윗 잇몸을 먼저 닦은 후에 아래쪽을 닦는다. 3번이 맞겠습니다. 내용들은 한번 더 자세히 보십시오. 대상자의 발을 청결하게 하는 관리 방법은 보온을 위해 나일론 양말을 신긴다. 나일론 양말 같은 건 좋지 않습니다. 면 양말을 신기는 게 좋습니다. 피부가 자극됨으로 마사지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예, 오일 같은 것을 바르고 마사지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게 되겠죠. 피부 건조 예방을 위해 오일을 발라준다. 맞습니다. 염증 예방을 위해 발톱은 둥글게 잘라준다. 발톱은 일자로 잘라주죠. 그래서 둥글게가 틀렸고 손톱은 둥글게 잘라주죠. 안쪽으로 파고든 발톱은 알코올로 소독해준다. 안쪽으로 파고든 발톱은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설장이나 또는 간호사에게 보고하여 조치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맞는 답은 3번입니다. 이 내용들은 그 옆에 파란 글씨로 한 부분들은 한번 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3번입니다. 여성 대상자의 회음부 청결을 돕는 방법은 목욕담요로 복부를 덮는다. 둔부 밑에 변기를 넣은 후 방수포를 깐다. 따뜻한 물을 음부에 흘려 보낸 후 닦는다. 회음부에 분비물이 있으면 소독해준다. 회음부 세척 후 젖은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다. 답은요? 찍겠습니다. 그렇습니다. 3번이죠. 따뜻한 물을 음부에 흘러보낸 후 닦는다. 1번은 뭐가 틀렸을까요? 목욕담요로 복부를 덮는다. 복부. 예, 복부라기보다는 어떻습니까? 하체 쪽을 덮은 거죠. 목욕담요로. 그래서 복부를 덮는다가 아니라 하체의 하반신 뭐 이런 식으로 하반신을 담요로 덮어야겠죠. 둔부 밑에 변기를 넣은 후 방수포를 깐다. 아닙니다. 방수포 깔고 그렇습니다. 타올 같은 거 놓고 그 위에 그렇죠. 변기를 밀어넣죠. 그래서 틀린 것입니다. 회음부에 분비물이 있으면 소독해준다. 회음부에서 분비물이 있다면 이건 이상한 겁니다. 이건 보고할 사항이죠. 단순히 소독하거나 이럴 사항이 아닙니다. 이건 시설장이나 또는 간호사에게 보고할 사항입니다. 회음부 세척 후에 젖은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다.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다. 이건 틀렸고 분비물이 있으면 소독하는 게 아니라 간호사 등에게 시설장에게 보고할 사항입니다. 맞는 답은 3번입니다.
여기에 있는 파란 글씨들을 한번 눈여겨 봐두시기 바랍니다. 14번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침상 목욕을 돕는 방법은 목이마 얼굴 순서로 닦는다. 면봉으로 귀 안쪽에 귀지를 닦는다. 목이마 얼굴 순서로 닦는다는 뭐가 틀렸나요? 네, 얼굴이 먼저죠. 그리고 그렇죠. 얼굴에서도 눈, 코, 입 이런 식으로 가서 볼, 그리고 이제 이마 쪽은 밑에서 위로 쓸어 올리고 마지막으로 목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순서가 틀렸습니다. 면봉으로 귀 안쪽에 귀지를 닦는데 귀 안쪽까지 들어가면 안 돼요. 예, 귀 입구라든가 이런 쪽 정도 닦아주는 겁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귀 안쪽 틀렸습니다. 샴푸를 묻혀 손톱으로 마사지하면 뭐가 틀렸죠? 예, 손톱이죠. 예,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하며 머리를 감긴다. 그래야 맞습니다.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닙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 부분이 틀렸죠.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닦는다. 한쪽 눈을 닦고 다른 수건의 다른 면을 사용해서 반대쪽 눈을 닦는다. 이거 맞습니다. 예, 한쪽 눈 닦고 쓰지 않은 다른 면으로 다른 반대쪽 눈을 닦는다는 것은 맞습니다. 14번에 5번이 정답입니다. <clears throat> 편마비 대상자에게 단추가 없는 상의를 입히는 순서로 오는 것은, 자, 옷 입히는 건 맨 먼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편마비 쪽을 먼저 입히죠. 마비된 팔을 먼저 입히고, 그 다음에 단추가 없는 상의니까 목이 들어가야겠죠. 예, 그 다음에 건강한 팔. 그렇게 찾으면 어떻습니까? 마비된 팔, 머리 건강한 팔 3번이 되겠네요. 다음과 같이 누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할 때의 효과는, 누워서 이렇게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면 답이 여기 나와버렸네요. 예, 보행시 신체 안정 그랬는데, 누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은 휴대용 변기 사용과 침대 위에서 이동과 보행시 신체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첫째, 휴대용 변기 사용을 할 때, 그렇죠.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거 유용하겠죠. 그 다음에 침대에서 이동할 때도 도움을 줄 수 있겠죠. 다음 보행 시에 신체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는 보행 시 신체 안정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런 걸 휴대용 변기 사용 이런 게 나오면 그 지문도 맞게 되겠죠. 그 다음에 침대에서 이동 이런 지문이 나오면 이것도 맞게 되겠습니다. 17번입니다. 사지마비 대상자를 일으켜 앉히는 순서로 오는 것은 무조건 대상자를 향해서 가까이 선다가 먼저겠죠. 이게 1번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지마비니까 전체가 다 사지면은 그렇죠. 양쪽 팔, 양쪽 다리 다 마비된 게 사지마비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두 손을 배 위에 얹혀 놓는 것이 있겠죠. 가슴 위에. 대상자 양손을 가슴에 올려놓는다. 그래서 이게 2번이 되겠죠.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한쪽 팔로 대상자의 목과 어깨 밑을 받쳐 지지한다. 이게 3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상체를 밀어 올려 대상자를 일으킨다가 4번이 되고, 몸통을 요양보호사 쪽으로 돌려 앉힌다가 5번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 라, 다, 나, 마. 가, 라, 다, 나, 마. 예, 4번이 되겠네요. 예, 이러한 순서로 앉히면 되겠습니다. 가파른 내리막길에서 휠체어를 타고 있는 대상자의 이동을 돕는 방법은, 자, 내려가는 내리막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휠체어를 돌려서 뒤로 내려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지그재그로 내려가죠. 그래서 휠체어를 뒤로 해서 뒤로 돌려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1번이 되겠네요. 휠체어를 뒤로 돌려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네. 다음 그림과 같은 보행기를 이용하는 대상자의 보행을 돕는 방법은 대상자의 건강한 쪽 앞에서 보조한다. 예, 요양보호사는 건강한 쪽 앞이 아니죠. 어느 쪽입니까? 그렇습니다. 불편한 쪽, 마비된 쪽, 그쪽으로 서서 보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것은 건강한 쪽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요. 대상자를 보행기 앞에 기대어 서게 한다. 기대어 서지 않습니다. 똑바로 섭니다. 그래서 기대어라는 부분이 틀렸죠. 건강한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옮기게 한다? 아닙니다. 보행기가 한 발짝 먼저, 보행기 먼저 옮기고 그 다음에 한 발 옮기고 나머지 발 옮기고 그래야죠. 그래서 함께 이게 틀린 거죠. 먼저 보행기, 그 다음에 한 발, 또 다른 한 발. 먼저 옮긴 발이 나간 지점까지 나머지 발을 옮기게 한다. 예, 이건 맞는 표현입니다. 보행기는 대상자의 팔꿈치가 90도 구부러지는 높이로 조절한다? 아닙니다. 조절이 둔부 정도로 오면은 몇 도 정도입니까? 30도 정도 구부러집니다. 그 정도 높이로 조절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이 파란색 쓴 글씨는 한 번씩 읽어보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20번입니다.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를 짚고 버스에 승차할 때 순서로 옳은 것. 자, 오른쪽 편마비인데 버스에 승차니까 지금 계단 오르기 같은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무조건 지팡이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는요, 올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건강한 발이 먼저 가고 그게 지탱해주면서 나머지 마비된 발이 따라 올라가면 되겠죠. 건강한 발이 왼쪽이죠. 그러니까 지팡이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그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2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